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이 텀이 있어서 올림픽 대표팀 최종 명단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워낙 정프로가 아주 자신 있게 24명을 추천을 했는데
같이 했잖아요.
같이 한 것 중에 한 명은, 두 명이 안 됐다.
<laughs> 네. 안 됐네요. 전혀 안 됐죠.
두 명 안 됐다. 아, 네.
네, 네.
그래도 한 번은 좀 짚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포수는 다 맞췄고요.
네.
그다음에 일루수에 이제 오지희 선수가 합류가 됐죠. 우리는 이제 강백호 선수를 밀었고, 이제 황재균 선수가 1루도 커버를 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3루수에 3명을 뒀던 거였잖아요.
뽑았죠. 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대표팀 코칭 스태프랑은 좀, 예, 우리랑은 차이가 있었던 거죠.
네.
정프로가 확신을 했던 포지션이 유격수였어요.
네.
근데 오지환, 심우준 선수였는데 심우준 선수는 뽑히지 않았고 김혜성 선수가 합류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김경문 감독님과 뭐 선발위원들의 선택이었겠지만 작년까지 2루를 봐왔던 김혜성 선수가 좀 더 유격수 2루수를 좀 더 커버할 수 있고 이제 도루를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 후반에 대주자 요원으로 쓰기에도 김혜성 선수가 좀 더 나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그 선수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어떤 기준으로 선수를 선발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거는 뭐 김혜성 선수가 실책도 많고 또 타율이 심우준 선수에 비해서도 좀 공격면에서도 떨어지는 면이 있는데 김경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심우준 선수 인터뷰 나온 거 봤는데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좀 충격이 되게 컸나 봐요.
저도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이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또 시작이니까 올 시즌 잘 마무리하셔가지고 내년에 아시안 게임에는 꼭 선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의외의 선수가 탈락이 했습니다. 3루수에 이제 최정 선수가 뽑히지 않았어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솔직히 좀 놀랬는데요.
네.
제가 볼 때 뭐 국제대회 약간 뭐 성적이 좀 안 좋은 거에 대해서 허경민 선수와 황재균 선수가 좀 좋다 보니까 좀 선출을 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최정 선수가 좀 안 된 거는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서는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투수에 이제 강재민 선수가 빠진 부분을 두고서 진짜 오랫동안 <laughs> 이슈가 됐습니다.
네, 한현희 선수도 그렇고 선발되었지만 롱 릴리프 사이드 피처를 좀 많이 선호한 것 같아요.
네, 1+1.
단기, 1+1으로 해서 좀 길게 가지고 있는 선수를 좀 선발 피처를 많이 했던 한현희 선수를 또 중간에 롱 릴리프로 붙이면서 많은 이닝을 기대하는 그런 그림을 좀 그리신 것 같아가지고 어느 정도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단기전에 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강재민 선수만큼 좋은 투구를 하고 있는 선수도 없거든요.
네. 네. 최고의 불펜진인데요.
네, 지금 그렇죠.
네.
너무 좋은 불펜인데 그래서 안 뽑힌 거에 대해서 저도 약간 좀 아쉽고요. 뭐 하지만 뭐 선발위원회에서 뽑는 거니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거는 조용히 무마하려고 그러면 가서 성적을 내야죠.
그렇죠. 네, 계속 결국 결론은 성적입니다.
네. 네, 결과를 가져와야 됩니다.
네.
<laughs> 네.
또 강재민 선수는 또 그런 면도 있잖아요. 아, 대표팀에서 나를 선택하지 않은 부분을 정말 마운드에서 성적으로 보여주면 더 두고두고 또 그 부분도 팬들한테는 또 자랑스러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강재민 선수를 뭐 비롯해서 이번에 뭐 정은원 선수나 아니면 노진혁 선수나 이렇게 하주석 선수.
또 있잖아요. 하주석 선수도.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어필을 많이 했는데 <laughs> 외야수도 볼 수 있습니다라고 어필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대표팀도 이제 좀 더 세대 교체가 돼야 되거든요.
아. <laughs>
지금 중간에 애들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내년부터는 아시안게임, WBC 뭐 잘 이끌어 나갈 거라 봅니다.
네.
네.
어떤 면에서는 김경문 감독이 한 번 정도는 지고 가야 될 어떻게 보면 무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세대 교체라는 부분에 있어서 말로만 세대 교체, 세대 교체하지만 국제대회를 앞두고서 국가대표팀 감독이 세대 교체에 앞장설 수 있는 건 보통 배짱 아니고는 되게 힘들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김경문 감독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기도 하는데, 하지만 뽑히지 않은 선수들은 많이 아쉽죠. 또 저는 외야수에서 나성범 선수가 빠진 부분도 좀 의외였어요.
저도 <laughs> 저 얘기는 하지만 이런 부분도 많이 본 것 같아요. 국제대회에서 성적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아마 고려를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잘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하지만 이제 네, 우리는 모르는 거니까 뽑힌 선수들이 가서 더 책임감을 가지고 이런 잡음이 안 나오게끔 잘해줘야죠.
우린 몰라 이거. <laughs> 네.
예, 예.
네.
우리가 항상 대표팀이 되거나 시즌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라고.
아, 맞아.
몸 관리 잘해가지고 낙오자 한 명도 없이 정말 좋은 성적 거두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두 번째 이슈는요. 지금 KBO 리그에 3명의 외국인 감독이 있는데 그 외국인 감독이 속한 팀이 다 하위권입니다. 8, 9, 10 나란히. <laughs> 한화, 기아, 롯데 이 순위 8, 9, 12 그 순위인데 이렇게 좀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긴 해요. 프로야구 외국인 감독 2017년까지만 해도 한국에는 2명밖에 없었어요. 제리 로이스터 감독과 힐만 감독, 트레이 힐만 감독.
그래서 네, 힐만 감독. 네.
아직은 시즌 중이긴 하지만 일단 6월 중순까지는 이 세 명의 외국인 감독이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속들이 들어가면 각 감독들마다 사정은 있어요.
근데 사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KIA 윌리엄스 감독 같은 게 2년 차이고, 수베로 감독 1년 차이고, 래리 서튼 감독은 5월 11일부터 롯데 1군 감독을 맡았기 때문에 각자의 사정은 좀 있는 거죠.
네. 네. 네.
외국인 감독에게 성적을 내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힐만 감독이라든지 또 제리 로이스터 감독이 너무 워낙 좋은 성적을 내고 떠나셨기 때문에 외국인 감독 왔을 때는 학연 지연 없이 정확하게 보는 눈으로 선수들을 볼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모시고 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저희 선수들을 또 잘 모른다는 단점도 있어요.
네. 얽매이지 않는다. 그렇죠. 뭐 대화도 쉽게 소통이 안 되고 통역이 있지만, 네.
네, 그렇죠. 어차피 프로는 결과기 때문에 8, 9, 10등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구단도 어떻게 보면 좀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감독만의 문제는 분명히 아닐 겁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프런트는 큰 그림을 채우고 선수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는데, 예를 들면 한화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감독의 수석 코치도 외국인, 뭐 타자, 투수 코치 다 외국인 지도자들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KIA 타이거즈 같은 경우에는 윌리엄스 감독만이 지금 1군에 있고, 그다음에 윌마이어 코치는 지금 잔류군으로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요.
음,
예, 또 롯데도 굉장히 많죠.
음,
통역만 6명이 될 정도로 외국인 지도자들을 많이 배치를 했습니다. KBO 리그에 먼저 발을 내디딘 맷 윌리엄스 감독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2020년부터 KIA 타이거즈를 이끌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홈런 거포 출신이죠. 그리고 월드시리즈 우승을 경험한, 어떻게 보면 역대 외국인 감독 중에서 가장 화려한 스펙의 소유자입니다.
근데 저도 이게 뭐 우승도 해봤지만 뭐 저 혼자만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과 팀원들이 같이 이룬 거기 때문에 그냥 그 팀의 한 일원일 뿐이었던 거고, 코치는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나가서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모든 걸 내가 통솔해서 모든 걸 내가 다 하겠다라는 게 좀 문제가 되어버리는 것 같은데, 지금 외국인 감독이라는 부분도 한국 감독도 분명히 그런 감독도 있고 외국인 감독도 그런 부분도 있는 사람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것보다는 지도자를 믿고 코치들을 믿고 선수를 믿고 좀 더 가지고 있는 선을 좀 더 넓힌다 그러면 지금보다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요.
네.
지금 이범호 육성 총괄 코치님이죠.
네.
근데 그것도 2군 감독이 없어지고 총괄로 바뀌면서도 제 생각에는 1군과 2군을 모든 거를 윌리엄스 감독이, 예.
윌리엄스 감독, 실제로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네. 통합? 네, 네.
통합으로 해서 관리하는 거잖아요.
네네.
너무 혼자 다 관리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코치들도 다 역할을 좀 배분을 해줘서 좀 더 같이 뭔가 선수들과 할 수 있는, 감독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KIA 타이거즈 팬들이 뜨겁습니다. <laughs> 윌리엄스 감독에 대한 기대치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거의 뭐 승보다는 패가 훨씬 더 많았어요. 9일까지 성적이 5승 10패였습니다. 극심한 투탑을 해서 불균형이 지금까지 극복하지 못한 상황이고요. 뭐 선발 마운드가 지금 눈에 안 띄죠. 그냥 외국인 투수들이 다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타선도 심각합니다. 나지완, 최형우 선수 부상으로 이탈해 있고요. 그리고 또 장현식, 박진태, 정해영 선수는 너무 혹사한다. 왜냐하면 장현식 선수 같은 경우에 불펜진 투구수가 압도적으로 1위고요. 박진태 선수는 이닝 수가 지금 1위입니다. 팬들은 선수들을 너무 좀 관리를 안 해주는 게 아니냐, 투수들 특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원망이 많고, 커뮤니티에도 윌리엄스 감독에 대한 비난이나 불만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시즌은 길잖아요.
네.
선수와 코치와는 항상 경기 전에 약속을 해요. 오늘 등판이 없다.
그렇죠. 없다, 있다, 없다. 네네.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편안하게 쉬어라고 해놓고 또 크로스 게임이 가다 보면 빨리 준비해 라고 하는 상황이 너무 많이 생기거든요.
특히 불펜 투수를 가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없애야 된다는 거죠.
네. 사실 팬들보다 아마 감독이나 선수에 더 이기고 싶은 마음이 클 겁니다. 근데 그게 지금 안 되다 보니까 계획했던 플랜대로 팀을 끌어가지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사실 부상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나지완, 류지혁 선수도 이제 뭐 다음 주 첫 경기부터는 복귀한다는 게 오늘까지 나온 소식이고요. 왼쪽 햄스트링 부상으로 재활 중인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지금 통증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또 에런 브룩스, 다니엘 멍덴 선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1군 마운드에 올라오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면은 뭐 주요 선수들이 거의 다 빠져 있는 거잖아요.
맷 윌리엄스 감독께서 2년 차다 보니까 좀 마음이 쫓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부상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것도 운영인 건데 어떻게 보면 그 부상을 당연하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뭐 재활 코치부터 해서 이제 그런 관리가 좀 더 원활하게 되어야 되는 건데 불과 지금 오늘 한 게임을 잡기 위해서 좀 무리수를 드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루 이틀이면 낫는 거를 무리해서 일주일, 뭐 한 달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게 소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트레이닝 코치와 감독과 소통, 코치와 소통 이런 거 소통이 잘 돼야 되는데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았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예.
윌리엄스 감독이 그래도 KBO 리그에 와서 되게 좋은 문화를 또 하나 남긴 거는 그 작년부터 와인 투어로 했었죠. 선물. 만날 때마다 와인 선물을 했고, 올해부터는 와인이 아니라 크리스탈 야구공으로, 예, 올해부터는 이렇게 바꿨다고 합니다. 성적이 좋을 때는 굉장히 좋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성적이 안 좋을 때는 <laughs> 팬들은 좀 많이.
선물 주지 말고 좀 성적을 내라고 얘기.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잦으면 서로한테 부담이에요.
네.
이게 처음에 했으면 이게 안 해도 되거든요.
전 작년에는 이제 KBO를 처음이니까 이해가 됐는데 지금 팬들은 <laughs> 이 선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처음이니까. 네. <laughs>
<laughs> 성적을 내야 된다고 하는데 아직 6월 중순이니까 좀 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화 이글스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 한화의 12대 감독이자 팀 역사상 최초의 외국인 감독이죠. 최초로 또 미국인이 아닌 남미 쪽 감독입니다.
네.
한화는 데넬 케네디 수석 코치, 호세 로사도 투수 코치, 조니 워싱턴 코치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선수 때 외국인 코치 있었죠.
네. 저는 뭐 김성 감독님 때는 일본인 코치님들이 많으셨고, 또 이만수 감독님 때는 캠프를 가면 첫 해 때인가?
그렇죠. 네. 네.
한번 외국인 타격 코치님이 한 분 계셨던 것 같아요.
진짜 궁금해요. 외국인 코치가 과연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까. 처음에는 당연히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한국인 코치와 좀 다르잖아요. 접근하는 방식이.
그거는 감독의 성향이라고 봐요. 감독이 코치를 믿고 그 코치가 잘 할 수 있게끔 능력을 인정해준다 그러면 누가 얼만큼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는 올 시즌을 앞두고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방출을 했죠. FA 선수는 한 명도 잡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저연차 선수들로 리그가 운영되고 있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긍정적인 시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과 비슷한 성적을 내고 있다. 한화 팬들은 수베로 감독에 대해서 이렇게 막 엄청 부정적인 비판적인 시각만 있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팀 상황이 좀 이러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는 좋은 성적을 내는 건 어렵지 않느냐. 그러면 리빌딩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자연스러운 리빌딩 같아요. 수베로 감독도 고참들한테 어느 정도 얘기는 한 것 같아요. 소통을 한 것 같아요.
네.
기회를 이렇게 밑에 애들한테 좀 더 줘야 되니 대신에 뒤에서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런 부분으로 소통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잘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아시다시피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고참이 엄청 많은 팀이었는데 올해 보면 평균 나이가 엄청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처음에는 되게 걱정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되게 걱정을 했죠. 근데 대신에 중간에서부터 후배들이 워낙 지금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되니까 팬들은 좀 지더라도 좀 아쉬워하고 이길 때는 좀 더 좋아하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수베로 감독님께서는 지금 1년차 치고는 그래도 무난하게 팀을 잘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또 평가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저는 이것도 궁금한데 정프로는 이제 수베로 감독이 약간 독창적인 극단적인 수비 시프트를 지금 활용하고 있는 편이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자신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강백호 선수가 얼마 전에 번트 두 번 됐는데도 또 돼. 왜? 나는 시프트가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 그렇게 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안타 나온 건 어쩔 수 없다.
네, 우리는 너한테 홈런을 안 맞으려고, 큰 타구를 안 맞으려고 이렇게 시프트를 거는 거니까 번트는 언제든지 이 자체도 나는 그만큼 준비가 되어 있어라는 얘기일 수 있거든요.
네네.
팀에 항상 하다 보면 시프트를 걸 때 키 플레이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하주석 선수 같은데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외야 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막 이렇게 모습 보니까 전화 통화를 했어요. 너 안 힘드냐 이랬더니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그만큼 수베로 감독이 하주석의 선수를 인정하고 있고 시프트의 키 플레이어로 잘 믿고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그렇죠. 네.
근데 한마디 했습니다.
근데 뭐라고요?
네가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라. <laughs> 제가 또 칭찬하는 게 뭐냐면 뭐 2군이든 1군에 있든 뭐 쉴 때는 쉬어주고 2군의 선수도 가끔씩 불러가지고 이렇게 로테이션을 잘 시켜주더라고요. 경험을 많이 쌓게 해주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아, 이게 내년을 바라봤을 때는 정말 팀이 긍정적인 그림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다음은 롯데 자이언츠의 래리 서튼 감독입니다. 롯데는 지금 타격 코치는 라이언 롱 코치고요. 또 수석 코치가 콩거, 최영 코치, 피칭 코디네이터가 브랜드입니다.
콩거.
여러 면에서 이제 메이저리그 시스템을 표방하는 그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서튼 감독은 기록이 하나 있다면 KBO 리그 출신의 외국인 선수가 KBO 리그 감독이 된 1호 감독이 된 사례죠.
현대와 기아에서 선수 생활을 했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현재 성적이 24승 37패인데 허문회 감독 경질이 되기 전에 12승 18패였다가 서튼 감독이 지금 12승 19패째 이거든요. 팬들이 가장 화가 났던 거는 한화전에서 실패, 지난주였죠.
네.
실패를 당한 게 굉장히 좀 많이 분란이 좀 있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사실 롯데 자이언츠 팬들이 야구만 보면서도 힘든데 야구 외적인 요인 때문에 5월 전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작년부터. 그런 부분이 지금은 안 보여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래리 서튼 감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이제 젊은 층이 좀 더 이제 많이 자리 잡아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네.
예, 뭐 추재현 선수라든지 뭐 김민수 선수라든지 지시환 선수 감독이 바뀌면서 선수층이 자연스럽게 좀 바뀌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서 올해 성적은 좀 안 좋지만 올해는 서튼 감독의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팀이 올해는 만들어가는 과정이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맞아요. 네. 주시환. 그렇죠.
예.
누가 맡아도 그 자리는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한 시즌을 치룰 때면 시즌 들어가서 요 있다 하는 게 아니라 작년 시즌 끝나고부터 이제 구상을 해서 스프링 캠프 때는 명단을 다 짜서 어떻게 하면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인데 갑자기 시즌 5월달에 딱 들어와가지고 감독 교체 좋은 성적을 내주세요 하는 것도 욕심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보면 올 시즌에는 팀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면서 구단이나 현장도 내년을 좀 더 바라보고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네, 네. 네.
정프로 말대로 6월 들어서 롯데 팀 타율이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엊그제였죠. 손아섭 선수의 그 홈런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정말 부진했잖아요.
네.
정말 힘들어서 저도 이제 막 문자를 좀 보냈거든요. <laughs> 드디어 터지는 거냐고. 근데 뭐 너무 늦게 터져서 자기 많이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프로 16년을 하면서 항상 과도기가 있더라고요. 그게 딱 언제 저도 생각했냐 그러면 한 20대 후반에서 아니 30대 초반 딱 넘어갈 때 그때 한번 딱 과도기가 오더라고요.
네.
조그마한 슬럼프가 오고, 근데 그거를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야지만 좀 더 오랫동안 유지를 하는 것 같고요. 손아섭 선수가 지금까지 얼마나 잘했어요. 뭐 매년마다 3할 넘게 치고 뭐 최다 안타 1, 2등 다루고 있고 맨날 매년마다 그렇게 잘 해줬지만 워낙 또 근성이 있고 악바리 선수이기 때문에 이 과도기도 분명히 잘 헤쳐나갈 거라 봅니다. 예.
네, 거기에 뭐 이대호 선수가 바로 어제부터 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이대호 선수한테 거는 기대도 굉장히 크고, 예, 형님이 돌아오셨기 때문에 <laughs> 네, 이대호 선수를 통해서 또 똘똘 뭉치는 그런 효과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는 리빌딩 때문에 은퇴를 한 게 아니고요. 제가 못해서 은퇴를 하는 겁니다. <laughs> 고참들도 그 자리까지 가위바위보해서 올라간 거 아니잖아요. 저는 작년 끝나고 은퇴할 줄 알았어요. 그걸 다시 이겨내고 올해 마운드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정근우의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